시즌 일 모든 전설 신화룬 티어리스트 소개. 등급은 S, A, B, C, D 순서대로 분류. 먼저 전설 무기룬 tier S 등급부터 소개하면 첫 번째는 투사 플러스. multi-hit 피해 십 퍼센트 감소 결함이 있지만 레이드가 주 콘텐츠인 점을 감안하면 피해 삼십삼 퍼센트 증가의 메리트가 커 보이는 듯. 방어룬의 공증 비율이 많은 것을 감안하면 공증 피증 밸런스를 쉽게 잡아줄 수 있다. 두 번째는 마지막 차비. 별다른 기믹이 없다고 가정하면 조건을 충족할 경우 효과를 계속 유지하기 때문에 평균 삼십 퍼센트 정도의 공증을 기대할 수 있으며 다수 상대 콘텐츠에서는 효율이 더 올라갈 수 있다. 세 번째는 영웅. 공격력 및 여섯 가지 각종 피해를 각각 사 점 삼 퍼센트 올려주며 데미지 공식상으로 유리하게 적용된다고 한다. 네 번째는 불길. 치명타 확률을 크게 올려주며 지속 피해를 통한 화상 및 연타 트리거에도 도움을 준다. 다섯 번째는 결정. 스탯으로 올리기 힘든 추가타를 크게 올려주며 지속 피해를 통한 빙결 및 연타 트리거에도 도움을 준다. 이어서 A 등급을 살펴보면 첫 번째는 독사. 피증과 고변산되는 연타 피해와 함께 지속 피해 중독 부여, 연타 위주 직업에 어울릴 것 같다. 두 번째는 뇌명. 피증과 고변산되는 강타 피해와 함께 지속 피해 감전 부여, 강타 위주 직업에 어울릴 것 같다. 세 번째는 은둔자. 결함을 극복하는 스킬 사이클을 굴릴 수 있다면 큰 폭의 공증 장점이 있을 듯. 네 번째는 검무. 누적 십 회를 쉽게 중첩할 수 있는 직업으로 말뚝딜이 가능하다면 최대 공증 이십 퍼센트와 치확 십 퍼센트의 value가 제공된다. 이어서 B 등급을 살펴보면 첫 번째는 야수 플러스. 고점 전설 방어구 수준의 피증과 출혈 피해가 제공된다. 공증 피증 밸런스를 맞추는 용도로 나쁘지 않을 듯. 두 번째는 공포. 치명타 피해와 암흑 피해가 제공되지만 전체적인 치명타 확률이 낮아질수록 기대 성능은 낮아진다. 세 번째는 서리바람. 적당한 공증과 함께 캐스팅 및 차지 속도 증가. 잘 맞는 직업에게는 최고의 편의를 제공할 것 같다. C 등급을 살펴볼 텐데 사실 이 정도 수준만 하더라도 기존 육성 전설 룬보다는 성능이 좋다. 첫 번째는 밤. 적당한 공증과 함께 지속 피해 정신을 부여하며 약화 효과 방어구 파괴가 있는 환영 룬의 트리거로도 쓸 수 있다. 두 번째는 종언. 적당한 공증 효과가 있으며 다수를 상대로 할 경우 메리트가 올라간다. 어비스 타임 어택 기준으로 종결 공증 룬이 없다고 가정하면 swap해서 쓸 수 있을 듯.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D 등급은 파괴자, 물결치는 날, 무수한 궤적인 듯. 앞선 설명에서 빠졌으며 가용 범위가 적고 특수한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전설 무기룬을 언급하면 먼저 망각. 이전 시즌 경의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도적과 수도사 한정으로는 S 등급의 성능이 나올 것 같다. 다음 집행자. 치유량과 피해가 증가하며 많은 양의 지속 피해 신성을 주는 것도 장점. 힐러 계열 한정으로는 A 등급의 성능이 나올 것 같다. 다음 옛 마법사. 솔직히 텍스트만 보고 성능에 대한 판단이 어려워서 여기 넣었다. 피해가 십 퍼센트 감소하는 치명적인 결함이 있으며 결함을 제거하는 신화 방어룬과 사용하면 연구 가치는 있겠지만 무기에 붙는 큰 폭의 공증과 피증을 포기할 정도까지는 아닌 듯.
다음 끝없는 순환. 전설 무기룬 중에서는 설명이 가장 길다. 축적 효과가 있으며 힐러 계열 전용으로 보이는데 이거 쓸 바엔 무난한 공증 룬을 쓰는 것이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듯. 전설보다 상위 등급인 신화 무기 룬을 소개하면 망갈래 물길은 이번 시즌 무기 졸업 룬으로 삼십오 퍼센트의 공증이 상시로 부여된다. 흰 까마귀는 속도 관련 여러 능력을 각 십 퍼센트씩 올려주며 십오 강 강화를 전제로 피증과 공증이 각 칠 퍼센트 부여된다. 실성능은 아직 좀 더 파악이 필요한데 전 시즌 광전사의 명갑 유니크 투구를 잘 사용했던 직업이라면 어울릴 것으로 예상되는 듯. 메아리치는 진노는 재사용 대기시간 각 팔 초로 하여 연타와 강타 적중 시 즉발 피해와 빈결 및 화상 지속 피해를 주며 십오 강 강화를 전제로 공증 십일 퍼센트 부여. 부가적인 피해를 얼마나 줄 수 있는지가 성능을 판단할 수 있는 관건일 것 같은데 연타 트리거가 필요한 직업이라면 적당하게 쓸 수 있을 것 같다. 무한은 경이 계열 룬의 종결 버전으로 도적과 수도사 기준으로는 졸업급 성능인 듯. 전설 등급을 확실하게 압도할 수 있는 신화 룬으로 망갈래 물길과 무한을 언급할 수 있으며 나머지 룬은 좀 더 검증이 필요할 것 같다. 이어서 전설 방어룬 티어. 종류가 정말 많은 관계로 낮은 등급의 설명은 생략하였고 공증, 피증, 특수, 도트 및 투사체 네 가지 유형으로 분리하여 소개. 공증 룬 S 등급은 바위 감시자. 최고 수준의 공증 룬이며 메커니즘까지 개선된 바위거인 업그레이드 버전. 고대 수호자. 감수할 만한 결함을 가진 최고 수준 공증 룬이지만 궁수가 쓰기에는 살짝 애매할 수도. 여명. 스킬을 사용할 때 기준이 아쉽지만 지속시간이 괜찮은 편이라 적당한 수준의 공증 룬으로 사용할 수 있을 듯. 공증 룬 A 등급은 황금 들판. 페널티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새로운 콘텐츠의 변수에 따라서는 애매해질 수 있는 룬. 지휘관. 중첩이 빠르게 쌓이는 것은 장점이나 추가타 무방비 중첩 난이도가 높은 편. 절개. 출혈 효과가 있는 직업에게 좋은 룬이지만 출혈 효과가 없다면 화상 빈결 트리거가 동시에 필요한 상황에서 쓰기 망설여질 수 있는 룬. 무도가 플러스. 공증이 살짝 아쉽지만 실사용했을 때 궁극기 게이지가 빨리 차는 것이 체감된다. 궁극기 의존도가 높은 직업에게는 티어가 더 올라갈 수 있는 룬. 환영 플러스. 서포터 계열이 착용하면 좋은 약화 효과 방어구 파괴 룬. 돌격대장 플러스. 도발이 가능한 직업이 사용할 수 있는 공증 겸 약화 효과 방어구 파괴 룬. 공증 룬 B 등급은 근위병, 집정관, 땅울림, 수정꽃잎, 성역 플러스, 신성한 칙령. 공증 룬 C 등급은 침묵하는 산, 나무사슴, 저무는 달, 파멸 플러스, 필사 플러스. 공증 룬 D 등급은 응징 플러스, 신정기사. 피증 룬 S 등급은 푸른 거목. 스킬 피해량 증가는 기존 피증과 별도 개념이며 데미지 공식상으로 유리하게 적용된다고 한다. 불안정한 힘. 최고 수준의 피증을 제공하나 컨트롤 실수가 나올 경우 성능이 심각하게 하락한다. 피증 룬 A 등급은 불사. 목숨을 살려주는 효과가 있지만 상시 피증 십팔 퍼센트만 바라보고 써도 충분하다. 집념 플러스. 지난 시즌 초자연을 대체하는 룬이며 메커니즘이 업그레이드 되었고 피증 효과까지 부여하기 때문에 직업에 따라서는 최고의 룬이 될 수도 있다. 황폐 플러스.
따지고 보면 피증 십구 퍼센트보다 옵션이 좋다. 다만 보유한 자원 조건 때문에 직업을 많이 타는 것은 단점. 피증 룬 B 등급은 황혼. 최대 중첩만 놓고 보면 피증 수치는 마음에 들며 차이가 있겠지만 몇몇 직업은 충분히 쓸 수 있는 룬이다. 개인적으로는 이미 얻은 룬이라서 높은 등급을 주고 싶었지만 A 등급 불사 룬과 비교하면 활용 난이도가 높은 것이 사실이고 무적 형식이라 직업을 타는 만큼 B 등급의 배치. 에메랄드 숲. 축적 트리거 룬으로 약간의 피해 증가와 함께 최고 티어의 푸른 거목과 잘 어울리는 것이 장점. 축적 계열에 쓸만한 룬을 많이 얻은 상황이라면 티어가 더 올라갈 수 있다. 피증 룬 C 등급은 준비된 자, 싸움꾼. 피증 룬 D 등급은 갈키발토 플러스, 분쇄 플러스, 어두운 징조. 특수룬 S 등급은 들불. 전 시즌 딜러 종결 룬인 횃불의 상위 버전. 설산. 전 시즌 종결 룬에 자주 포함되었던 쇄빙의 상위 버전. 특수룬 A 등급은 눈먼 예언자, 압도적인 힘, 섬세한 손놀림. 참고로 각성 효과는 눈먼 예언자 칸을 버리기 때문에 엠블렘까지 각성 효과의 룬 네 개를 함께 써야 하며 이 경우 S 등급까지 올라갈 수 있다. 하지만 네 가지 원하는 룬을 모으기 어렵고 개별적으로 쓰거나 각성 효과가 하나라도 빠지면 효율이 떨어지는 관계로 삼 세트를 모두 A 등급에 배치. 특수룬 B 등급은 쌍둥이 별. 특수룬 C 등급은 요정무리, 새벽별. 특수룬 D 등급은 해결사 플러스, 쇄도 플러스, 모래폭풍. 도트 투사체 룬은 텍스트만 보고 성능에 대한 파악이 어렵고 무기 쪽에 괜찮은 도트 룬이 많은 만큼 종결 세팅이 될 가능성이 낮다고 판단하여 티어 분류는 생략. 태양, 싹쓸바람, 혼돈, 붕괴하는 별, 원소 조화, 다가오는 죽음, 미친 성소가 도트 투사체 효과 룬에 포함된다. 전설보다 상위 등급인 신화 방어룬을 소개하면 타친 운명은 결계 생성을 통한 피해와 파티에 단 한 명만 착용하면 되는 약화 효과 방어구 파괴를 부여. 검게 물든 후광은 총 피증 이십칠 퍼센트를 기대할 수 있는 피증 종결 룬. 그림자로 엮은 회랑은 투사체 효과에 해당되는 룬. 바스러지는 빛은 많은 양의 공증이 중첩되며 십오 강 할 경우 추가 중첩이 발생하는 공증 종결 룬. 세상을 삼키는 악인은 총 피증 이십이 퍼센트에 무방비 피해가 추가되었기 때문에 전설 등급 피증 종결 룬보다는 좋은 성능의 피증 룬. 이름 없는 혼돈은 랜덤성이 강하지만 평균적으로 공증 종결 룬 수준에 해당하는 성능인 듯. 영원은 결함 트리거 룬으로 본인의 자리에 결함을 만들어 다른 자리에 결함을 제거하는 룬. 결함 룬을 많이 사용할수록 효율이 올라가지만 실전성이 있을지는 의문이 있는데 현실적으로 내가 원하는 룬을 먹기 어려운 시즌 초반부에 유연한 세팅을 돕는 것에 의미가 있을 듯. 쏟아지는 별은 투사체 효과에 해당하는 룬이며 무도가 및 일부 엠블럼 등 궁극기의 쿨타임을 줄여주는 세팅에서 효율이 더욱 올라갈 것 같다.
전설 엠블럼 룬 소개. 육성 현란함이 아직 건재한 상황에서 성능에 대한 파악이 어려운 관계로 티어 분류를 제외하고 간단한 설명으로 대체하였다. 여신의 가호를 썼던 클래스와 잘 어울릴 것 같은 궁극기 계열 종결로 추측되는 순수한 힘과 아군 딜러에게 공증 버프를 주기 때문에 서포터 계열 종결로 추측되는 인도하는 빛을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팔성 엠블럼에는 각성 효과가 존재한다. 방어구 한자리를 버리고 들어가는 각성 조합 특성상 전설 방어구 각성 룬 세 개를 모두 모아야 엠블럼 또한 효율이 올라갈 것 같기 때문에 제대로 쓰려면 시간이 좀 필요한 상황이지만 룬 워드 시스템까지 고려한다면 수급이 어려운 엠블럼 룬을 모아서 부지런히 팔성 승급을 시도하면 좋을 것 같다. 방어구 파츠 세 개를 모았다는 전제로 각성 계열 엠블럼은 몇몇을 제외하고 대부분 쓸만해 보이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재사용 대기 시간이 짧으면서 추가타 관련 효과가 있는 갈라진 땅 성능에 대한 기대감이 큰 듯. 새로운 시즌 이후 일 주가 지난 상태에서 티어 리스트를 작성하였는데 정확한 종결 세팅이 나오려면 아무리 빨라봐야 최소한 한 달은 걸릴 것으로 예측되며 랭킹 시스템이 도입되면 성능에 대한 판단이 좀 더 쉬워질 것 같다. 본 영상의 내용을 맹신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으며 시즌 일 전체 룬의 성능을 텍스트로 판단한 프리뷰 형식의 소개이기 때문에 감을 잡는 용도로 참고만 하는 것을 추천한다. 영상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